오늘 함께 나눌 묵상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를 시작하면서 오늘 말씀에는 모세가 태어나는 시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 당시 애굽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갖 힘든 일들을 이겨내며 살아갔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계속해서 많아지자 심지어 애굽 왕 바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 중 아들이 태어나면 그 아이를 죽이도록 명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가 태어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 말씀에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정말 그 아이가 배우처럼 잘생기고 훤칠하고 이쁘게 태어났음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잘생긴 것을 가리키는 이 단어는 창세기에서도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창조의 과정 중에서 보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여기서 쓰인 좋았다 라는 의미와 오늘 모세를 표현한 잘생김의 단어가 똑같은 의미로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물을 보시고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모세의 부부가 그 아이를 보고 좋았다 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그 창조물을 통해서 역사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새로운 역사하심을 이끌어갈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모든 아이들이 죽어갈 때 모세는 극적으로 살아남게 됩니다. 아이를 숨겨서 키워오던 그들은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만큼 아이가 자라자 결국 강물에 띄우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 이 아이를 바로의 딸이 발견하게 됩니다. 만약 애굽인 중 평범한 한 사람이 이를 발견했다면 모세는 어떻게 됐을지 모르지만 바로의 딸은 이 아이를 불쌍히 여기고 걷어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금상첨화로 아이를 지켜보던 모세의 누이가 바로의 딸이 아이를 발견하자 유모를 소개시켜준다면서 모세의 엄마를 소개하여 모세는 엄마의 품속에서 계속해서 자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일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당시 상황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일하시기는커녕 모세가 살 수 있을지 없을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세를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심을 경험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모습은 여의치 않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끌어 가실 것이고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소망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